드드드드드. 만약 뽀로로만 혼자 있다면? 올로로. 얘들아, 나왔어. 뭐야? 나를 다 나만 빼고 다 고기 먹으러 갔나? 으, 너 일로 와! 없는 것 같은데. 내가 가는 자주 고깃집으로 갈까? 고깃집에도 없는데? 오, 뭐지? 설마 나만의 세상? 오? 오호! 돈도 막 써! 가게로 빨리 가가! 오! 오호호호! 오호! 쇼핑하러 가자! 에헤, 다 샀지로. 투명 물건이긴 하지만, 오호! 오, 이거 완전 좋은 세상인데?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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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날에도 한번 해야지. 여기서 자고, 여기서 일어난다. 오호! 이 소시지 맛있겠는데? 오, 크롱 인형. 크롱, 크롱. 오, 김이잖아, 김. 오, 저기도 김이 있군. 김이 너무 커서 들 수가 없군. 오, 오호, 여기서 또 자고, 또 일어난다. 오호, 오, 여기 완전 좋은 세상이야. 내가 좋아하는 오렌지 주스도 내 마음대로. 꿀꺽, 꿀꺽, 꿀꺽. 완전 좋은 세상이야. 오, 오, 이거 무슨 컴퓨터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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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봇? 오, 오. 한번 전화를 켜볼까? 오. 싫은데요? 오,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오! 내가 실수로 전화 누른 건데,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싫어, 내가 갈 거야. 오, 오? 정신 차려! 니나 정신 차려. 오. 기계가 말을 했어. 오. 뭐 그렇고, 이게 뭐지? 카드인가? 누군가의 이름이군. 오, 오, 저.
오? 오, 이게 뭐람? 오, 이건 이거. 오, 이거 크롱이 저번에 숨겼는데 크롱이 일주일 후에 갑자기 크롱 나는 나 이거 숨겨본 적 없다 하면서 모르는 척 하려 했는데 진짜 몰라서 진짜 찾아봤는데 드디어 이 자를 바꾼. 오, 이자야 일로 와. 아! 뭐야? 뭐 세상 저런 놈이 다 있어. 이씨. 오! 갑자기 내 세상이 공포로 변했어. 공포? 오! 오! 여기도 공포가 있지롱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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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. 오. 야, 롱. 너 진짜. 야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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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또! 오! 오! 너. 오! 오! 살려줘! 오! 살려줘! 오! 오이! 오! 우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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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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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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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릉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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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다들 또 어디 갔어? 또 나만의 세상이야? 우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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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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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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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꿈인가? 이 설마 뭐 또 없어 다들? 이것도 이 꿈에서 나와야 돼. 꿈에서. 괜찮아, 이번에는 없을 거야. 괴물 같은 것은 전혀 없어. 위. 와! 오, 여기는 내 비밀방이다. 오, 지금
상황이 너무 심각하다. 나 혼자만 있고 우리 곰돌이가 있는데 하지만 그 곰돌이는 태태 그 영상에 나왔지. 누가 더 점프가 높나. 하지만 기계도 말하고 룸치형도 말하고 어떤 종이 비밀 동지.
위, 어? 어? 아니, 내 비밀방을 깨면 어떡해! 위, 와! 와!
도대체 몇 번의 악몽을 꾸는 거야? 오! 오! 우리 진짜 아무도 없지? 오. 위위위위위위위위. 오, 경고등이 왜 울려? 오! 오! 왜? 쇠구슬 등장. 와! 어, 뭐지? 이건 꿈에서 태어났나? 어, 뭐지 여기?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작아? 똥똥 똥똥. 오. 오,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유리벽이잖아. 뭐 보라는 건가? 위, 위. 똥동동. 와! 와! 와, 야, 이거 부수지 마! 와! 오, 왜 갑자기 떨어지는 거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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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오, 제발, 제발, 이 악몽은 진짜 처음이야. 오! 오, 진짜 생각보다 그렇군. 맞다. 내 친구 이라는 놈이 있는데, 근데 그 놈도 없어진 거 아니지? 없지?
저 카메라 찍고 있는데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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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니, 잠깐만, 내 이름. 이놈. 진짜. 아유. 오자. 악몽에서 깨어나야 돼. 크롱. 어? 크롱 목소리야? 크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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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, 정신 차려. 크로로롱 랑랑랑랑랑. 뭐야, 크롱 인형이잖아. 크롱. 뭐야, 저 쓰레기는. 여기서 악몽을 깨야 돼. 어! 물론 다행히 맞을 뻔했네. 이게 무슨, 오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. 야! 너 나랑 덤비자! 얼마든지 덤벼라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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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! 내가 이겼다!
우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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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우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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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오지마. 그럼 너의 태태를 에라이. 그럼 태태 괜찮아. 놀고 있어, 그럼. 근데 나도 넘어졌네. 그럼 나를 치면 어떡해? 나 하늘에서 떨어지는 악몽을 꾸고 있단 말이야. 오, 나는 꾸었단 말이야. 그럼? 왜? 뽀로로가 진짜? 오, 왜 그래, 왜 그래? 뽀로로가. 오, 진짜? 냥, 왜 그래, 왜 그래? 오, 뽀로로가. 냥, 냥? 오, 깍! 그럼 나도 왠지 모르게 쓰러져.